자, 감자는 악재인가요? 라고 하시는데, 감자는 형들 증자라고 하는 건 뭡니까? 증자의 반대인데 요거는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자, 그럼 우리가 감자를 뭐로 받아들여야 될지 증자와 감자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이런 게 있습니다. 유상증자. 증자랑 감자를 간단하게 봅시다. 증자라는 게 뭐냐? 이 증자는 말 그대로 회사의 자본이 늘어나는 거야. 회사가 들고 있는 돈이 있는데 이거를 회사가 유상증자인데요. 무슨 소리야? 너네가 돈 좀 주세요. 투자해주세요. 라고는 이게 투자해서 돈 내놓으세요. 돈 주세요 하는 게 증자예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번에 유상증자 요런 얘기 떴던 게 포스코케미칼, 한화솔루션 이런 애들 증자 이슈가 떴습니다. 아니면 저기 뭐 일론 머스크 형님, 저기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증자가 떴죠. 증자는 뭐냐? 외부에서 투자금을 끌어들인다 이러면 유상증자예요. 그게 아니고 내부에 있는 돈으로 내가 돈을 많이 벌어놨는데 이 돈으로 내 회사에다가 이렇게 증자한다. 이거 무상증자예요. 회사에 돈이 필요해. 그래서 외부로부터 돈을 받아. 회사 내부로부터 돈을 받아. 그래서 이거는 증자를 한다. 자본을 증가시킨다라는 거고, 결국 이거는 얘가 이 돈으로 부채를 갚든 공장을 증설하든 뭘 하든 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은 증자라는 것도 주가가 좋아야 할 수 있지. 근데 회사가 망해갈 때는 증자를 못해요. 왜? 어차피 망할 건데 누가 투자금을 주냐. 그럼 회사는 다른 걸 선택을 하십니다. 뭘로 하냐? 감자. 뭐냐면 자본이 있어요. 근데 분명히 외부에서 투자를 받으려고 그랬는데 아무도 투자를 안 해줘. 이 투자를 받아야 하는 목적이 뭐냐면 내가 빚이 있어, 빚. 그럼 빚을 청산하기 위해서 뭡니까? 회사에 있는 자본, 자본이라는 회사에 멈춰있는 돈이니까, 회사의 근본이 되는 돈이니까 이 돈을 깎아가지고 이 대신에 빚을 갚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감자가 무서운 점은 뭐냐 그러면 자본을 누가 댔는데? 애초에 자본은 주식을 팔아서 만든 자본이에요. 이 투자금을 받은 걸 거 아니야. 한 주에 얼마가 됐든 상관이 없어. 왜? 회사는 주식을 팔았을 때 돈 받은 게 다니까. 그래서 회사는 이미 주식을 팔았고 돈을 받아서 그걸 자본으로 삼고 있는데 내가 돈을 갚아야 돼. 내가 팔았던 주식들을 나는 이 돈은 고정으로 들고 있는 돈이니까 이걸로 빚을 갚겠다. 대신에 그 빚 갚는 만큼 주식을 이거를 삭제시키는 거지. 근데 주식은 누가, 누가 들고 있어? 우리가 들고 있잖아. 투자한 사람이 주식을 들고 있잖아. 그럼 삭제되면은 회사에 있는 돈이 삭제되는 게 아니고 주식을 산 사람들의 모든 계좌에서 삭제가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뭐야 이거? 내 돈 날라가는 거라고. 그래서 감자를 맞는다라는 게 바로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나, 내가 감자를 맞는 거잖아. 내가 감자를 던지는 게 아니야. 랜덤으로 삭제되는 게 아니고 비율로 삭제가 돼요. 보통 이런 거 감자는 비율이 보통 나올 때 이래요. 일 대 이 혹은 일 대 삼 감자. 그러니까 두 줄을, 두 줄을 들고 있는 사람들한테서 한 주만, 한 주만 남겨준다라는 거고, 삼 대 일은 세 줄을 들고 있는 사람들한테서 한 주만 남겨준다. 근데 심하면 이게 이렇게 가요. 아홉 줄을 들고 있는 사람한테 한 주만 남겨준다. 아니면 열 줄을 들고 있는 사람한테서 한 주만 남겨준다. 십분의 일 감자. 내가 일억을 투자했어.
그리고 십 대 일 감자를 맞았어. 내 원금이 요렇게 쫙 쪼그라든다고. 결론적으로 감자라는 거는 절대 맞으면 안 되고 절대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아시아나 투자하시는 분들, 형들 감자 있어요, 감자 투자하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했는데도 몰라서 그런 거예요. 몰라서. 알면 들어가겠냐, 내 돈 날아갈 수 있다는데 알면 들어가겠냐고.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오늘 새벽 글을 보다가 이걸 봤어요. 아시아나 문의, 원래는 주식을 안 하다가 이번에 동학개미 붐이 일어나면서 다 주식을 시작해서 저도 시작했습니다. 바이오, 제약, 급등주 이런 거는 시작 안 했어요. 어, 잘하셨어요. 이거는 무서우니까. 그래서 삼전연차, 기아차 이런 거 우량주로 하다가 해외여행이 안 되고 코로나가 종식되면 해외여행을 다시 갈 거니까, 그러고는 아마 상황이 어려워도 뭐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산다, 인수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들어갔습니다. 근데 주가가 점점 외치고 점점 떨어지고 있고 잘못된 판단으로 존버했, 존버했는데 무상감자 소식까지 떴습니다. 몰랐다라는 소리지. 그리고는 지금 많이 손실이 난 건 아니에요. 좀 늦게 들어가셔가지고 오천 원대고 지금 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렇게 났다. 솔직히 백만 원을 넣은 거는 이거는 그냥 우리 수업료라고 생각해도 다 날려도 돼. 백만 원. 형들 나중에 초반에 백만 원 안 날렸다가 일억 이억 벌어놓고 일억 이억 다 날린다. 감자라는 거는 내, 내, 내 원금을 회사에서 뺏어가는 거죠. 내 원금을 까가지고 지 빚 갚겠다라는 게 감자는 거거든요. 그리고 백만 원, 백만 원 투자했지만 감자하고 난 뒤에 내 원금을, 내 백만 원을 다시 찾으려면 주가가 세 배가 올라야 돼요. 내가 만약에 만 원짜리 오천 원에 샀다 그러니까 주가가 감자를 쳐맞고 만 오천 원까지 올라와 줘야지 내 원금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 이게 언제 주가가 올라오냐, 회사가 언제 회복될 수 있냐를 보시려면 얘가 지금 돈을 못 벌어. 돈 못 버는 동안 빚을 냈어. 그럼 빚을 갚아야지. 자, 여행이 가능해졌을 때 정상화되냐? 그게 아니죠. 그러면은 일 년 동안 이 년 동안 발생했던 그러한 부채 문제 때문에 돈을 갚아야 되고 리스크가 해소가 다 돼야지. 회사가 정상화가 돼야지. 그래야 주가가 상승할 거 아닙니까? 거기까지 걸리는 게 못해도 한 삼에서 오 년은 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을 그때까지 묻어두면 과연 원금이 될 수 있냐 이거죠. 왜냐? 그럼 아시아나가 대한항공에 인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회사가 재편되다 보니까 대한항공이라는 거는 대한항공으로서 나라, 어, 남아있고 진에어가 됐든 에어부산이 됐든 이런 애들 모아가지고 아시아나로 이름을 바꿀 거라며. 그럼 걔네들도 상장사잖아. 그럼 걔네들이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묶여가지고 아시아나로 딱 들어왔어. 나는 아시아나에 투자했는데 내가 애초에 투자한 기업이 아시아나가 안 됐어. 문제가 있는 기업이라는 거는 나중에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회사가 뭐 잘려나갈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단기적인 대응이 분명히 필요한 종목이지만 단기적 대응이 주린이 형들은 잘 안 되지. 왜 올랐는지 왜 떨어졌는지 예측을 하고 들어가야지 이게 뭔가 단기 대응이 되는데, 그 대응 전에 사놓고 대응을 시작하니까 문제가 있는 기업의 가장 큰 특징, 해결하는 과정에서 투자자가 상상도 못했는데 갑자기 찢어지고 합쳐지고 하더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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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막 맞고 나니까 대주주는 이득을 봤대. 회사는 정상화가 됐대. 내 투자금은 정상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문제 있는 기업은 이게 문제가 있다 보니까 빨리 팔고 빨리 나가고 빨리 빨리 수익 내고 빨리 손실이 나니까 재밌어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는 프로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당구 치는 분들도 우리 저는 저는 주식이 당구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처음에 우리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고등학교 때 당구 칠 때 남자 형들 화장할 때도 마찬가지야. 처음에 화장 막 하고 처음에 내가 당구 칠 때는 진짜 내 멋대로 해. 막 눈 막 팬더 그려놓고 야 이게 야 나는 이 길을 이 길이 되면 각이 나올 것 같은데 분명히 안 나오는 길이다. 이렇게 치면은 절대 이게 튀어서 튀어서 이 공에 맞을 이 공 맞을 리가 없어. 근데도 억지로 힘으로 빵 때려가지고 어떻게든 당구를 만들어 와요. 화장할 때도 분명히 여, 이거는 여기다 쓰는 건데 여기다 써. 모르니까. 근데 어떻게든 색깔은 맞다. 어떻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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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어떻게든 돼. 근데 그런 거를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당구 칠 때 뭐라 그럽니까? 니 습관 조진다고. 니 그러면 평생 당구 안 는다 그러죠. 주식도 똑같아요. 화장할 때도 유튜버 보면서 다른 화장 잘하는 사람들 언니들 이렇게 좀 들으면서 친구들하고도 야 이거는 이게 좋아, 이 화장품은 이게 좋아, 이런 걸 보면서 점점 늘어나가는 거지. 당구도 칠 때도 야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땡기는 거야, 이렇게 빠는 거야, 이런 걸 좀 우리가 보면서 하면서 늘어야 되는데 그냥 힘으로 냅다 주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버릇이 안, 안 늘어 이게. 그러면은 주식 아니면 화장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요거는 화장품에 무슨 무슨 성분이 몇 프로 들어가 있고 이거는 조도가 알지비로 몇과 몇과 몇이기 때문에 여기에 바르시면 어떠 졸라 재미없게 설명하는데 누가 듣냐 그거를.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알아듣게 해야지. 맨날 뭐 어려운 용어 써가면서 얘는 뭐가 어쩌고 뭐 당구할 때도 이게 무슨 무슨 물리력이 어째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 듣다가도 아씨 몰라 몰라 난 치고 싶어 칠 거야. 그냥 나는 치고 싶은 대로 칠 거야 이래버리면은 사람들 다 조져요 진짜. 고점에 물리는 이유 항상 똑같잖아. 심장이 뛰어서 샀어. 올라갈 것 같아서 샀어. 언제 손절할지 모르겠어. 그러면 그래요. 급등주는 보시면 안 됩니다. 한마디로 끝내. 어 그게 아니지. 주식도 재밌게 공부하시면 돼요. 어렵게 공시 볼 필요 없습니다. 대충 그냥 머릿속으로 그림만 그리면 돼. 저도 공시 보면 몰라요. 근데 몇 가지 원리만 알면, 형들 당구 좀 쳐보신 분들, 화장 좀 해보신 분들 아실걸? 아침에 출근할 때 진짜 급할 때 화장해야 돼. 그럼 뭐야? 아, 눈이만 그리고 여기 쉐딩 대충 여기만 찍어 바르고 비비 바른 상태에서 그러고 뛰어나가. 머리는 롤 감아놓고 그래도 화장한 것처럼 보여. 분명히 내가 보면 오늘 여기 모공도 안 막았고 여기는 옆에는 눈은 짝짝인데 남이 보면 몰라. 왜 당구 칠 때도 똑같아요. 나는 분명히 이게 뭐 누구는 어떻게 쳐야 된다 그러는데 이거는 딱 나와. 대충 놓고 놓고 이 힘으로 때리면 무조건 들어온다. 이게 내 꼼수가 된다고. 다, 다 주식도 똑같아요. 몇 개만 알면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다고요.
자, 이버형 hi hi 형 진짜 고민이 있어요. 일생일대의 기회에 일단 쟤는 최근부터 놓고 시작을 하자. 어, 뭔데 뭔데 뭔데. 쟤 또 무슨 어그로 끌라 그러냐? 쟤 여자친구 있거든. 여자친구 있는 애가 크리스마스 이브 밤 열한 시 이십 분에 나한테 들어온 이유가 뭐야? 경찰 vs 산타걸. 야, 이 새끼야! 난 경찰. <laughs> 어, 다 경찰이다? 일생일대의 기회 인정. 자, 그럼 해결됐죠? 어, 내일 이미 예약 해결이 됐다 그러니까 어, 잘 가시게. 모르고 투자하는 거는 죄가 아니에요. 아무도 안 알려줬기 때문에 죄입니다. 이게 뭐 부모님이 됐든 학교에서가 됐든 누군가는 알려줘야 돼요.
제트 빅그림 제트님 별풍선 서른 개 아싸나이버.
돈 걸고 노는 거잖아. 아, 빅그리면 감사합니다. 네.
와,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내가 뭘 자세히 설명했지? 아무, 아무튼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는 형들 그냥 재밌게만 하시면 돼. 재밌게 배우시고 난 뒤 안 까먹으시면 돼요. 아, 그러면 감자 있는 기업은 피해야 되는구나. 유상증자는 외부에서 투자자가 돈을 빌려주는 건데 내가 돈을 빌려줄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이냐 없는 기업이냐만 살펴보시면서 투자하시면 돼요. 특히 그게 포스코케미칼이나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증자, 증서를 한 다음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나 혼자 돈을 번 돈 가지고 뭔가를 이게 공장을 지으니까 돈이 부족해. 외부에서 돈을 확 땡겨가지고 열심히 투자를 하겠대. 그러면은 어 얘가 그쪽 길로만 잘 가는지만 보시면서 꾸준히 매출이 늘어나면 주가가 오르겠구나. 매출이 늘어나면 배당을 많이 줄 수도 있고 뭔가 가능성이 더 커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얘는 주가가 상승하겠구나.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유상증자도 항상 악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런 거 할 때도 호재냐 악재냐를 구분할 수 있는 그 정도 시선만 기르면 돼요. 돈 엉뚱한 데 쓰면 악재지, 돈 좋게 쓰면 호재지. 그게 제대로 가고 있느냐, 내가 상상한 곳으로 맞게 가느냐를 유튜브를 찾아보시고 공부를 좀 해보시면 그럼 뭐 투자할 만한 포인트가 얼마나 많습니까? 꼭 문제 있는 기업들 혹은 너무 빚이 많은 기업들은 빚 갚으려고 유증해요. 그러면 유상증자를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요거죠. 투자를 안 해주는 거지. 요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유상증자라고 때렸다고 했을 때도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아니야 남들 다 안 하는데 나만 하는 건지 요거를 보시고 아무도 안 해준다라는 거는 주가가 빠지고 결국에는 나중에 골골대다가 감자, 감자 터집니다. 그래서 증자도 잘 보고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위험한 것만 피하면 돼요. 정말 위험한 것만. 그러면은 뭐 확률 올려, 확률 올려가면서 뭐 확률만 높으면 됐지. 자, 이거랑 증자 그리고 감자에 대해서 중요한 얘기. 아, 이건 내, 내가 나한테 중요한 거지. 내가 유튜브 올릴 거니까 유튜브 요렇게만 다시 보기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